Press conference is about to begin.
Miles Service Program in year two thousand twenty.
지금 현대자동차의 조원홍 부사장이 나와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It will provide opportunities to the people that includes those who don't even own a Hyundai car.
구체적인 제품을 보여주기 전에 향후 현대자동차의 미래 비전들을 먼저 이야기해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Also, in the mid twenty twenties,
So ladies and gentlemen, I'd like to show you a video of the Hyundai Elevate walking car concept.
현대자동차 그룹이 CES 이공일구에서 오늘 발표한 엘리베이트 컨셉트카가 지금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모양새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는 처음에 양산 차량, 뭐 신기술 차량을 발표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굉장히 독특한 모양의 바퀴가 네 개 달린 어, 로보트형 컨셉트카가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프로토타입 컨셉트카예요. 말 그대로 실제 차량을 제작하거나 생산하기 전에 연구용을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어, 컨셉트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반 차량처럼 우리가 이렇게 도로를 어, 이용할 때 쓰는 차량은 아닐 것이고, 의도를 봤더니 비상 상황 시나 응급 상황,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재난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을 구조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바퀴가 네 개가 달렸고요. 몸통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다리들이 꺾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사람으로 따지면 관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바퀴와 몸통 사이 다리에 관절이 있다 보니까 자유롭게 움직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자동차 모델이 아니라 이걸 막 걸어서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뭐 등반을 할 수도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동영상으로 어, 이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모습들을 봤는데, 확실히 일반 차량과는 다르게 좀 더 험난한 그런 지형에서 이 차의 진가가 좀 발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했던 이미지와는 살짝 다른 느낌이기는 해요. 여쭤보니까 이게 축소형 모델로 오늘 이렇게 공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니까요, 이동 시에 다리가 튼튼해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말 그대로 정말 험준한 지형에서 이 차가 정말 실제로 그렇게 어, 기술적인 부분들을 최대치로 뽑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에서는 약간 미지수가 남기도 하고요. 크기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 보니까 이 안에 물건이나 사람을 얼마나 싣고 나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서도 약간의 의문이 제기가 되기는 합니다. 저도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이번에 새로운 뭔가, 어, 출시 차량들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했기 때문인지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뭔가 일반적이지 않은 이런 독특한 컨셉트카를 딱 세상에 내놓음으로써 약간 기발함을 보여주는 의도에서는 어, 좋은 전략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자세한 이 관련 이 기술이나 차량들이 어, 향후 부스에서 전시될지는 아직 미지수인데요. 오늘 이렇게 공개된 만큼 어, 마음껏 어, 현대자동차가 야심차게 내놓은 엘리베이트 컨셉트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